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이 시간 다음 세대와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기 전 먼저 우리 부모들의 깊고 간절한 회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가정 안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입술로만 신앙을 부르짖으며 행동으로 삶으로 살아내지 못하고 날마다 거룩과 경건으로 단장하지 않고 영혼의 거칠에만 하여 하나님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속이고 살았음을 자백합니다. 부모들의 회개의 파도가 자녀 세대들까지 거세게 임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저 작은 잘못들을 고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심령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시기와 경쟁, 게으름, 분노, 음란, 그리고 무엇보다 산 소망이신 주님에 대한 믿음 없음을 직면하게 하시고 그들 안에 계신 성령님의 탄식 소리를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찢으며 십자가 앞에 돌아와 엎드려 회복하게 하여 주시어 주님과 동역하며 사막과 같은 이 세상에서 샘물나게 하는 자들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들이 예배를 사모하고 진리의 말씀에 목마르게 하시며 분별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어 하나님을 떠난 그 어떤 것에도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 안에 날마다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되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다음 세대가 이 어둡고 소망 없는 인생길에서 우리 하나님 나라의 용사로 달리다굼 온전한 생명으로 일어서길 원합니다. 자녀들 모든 사탄의 궤계와 계략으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어 자신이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는 귀한 존재인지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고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그 사랑이 먼저 가정에서 흐르게 하시어 자녀들의 무너진 심령과 꺾인 무릎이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창세기 2장 28절의 말씀과 같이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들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